자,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마왕입니다.
네, 전천후입니다.
자, 8월 24일 토요경마 해설방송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저 금요일 날도 약간 좀 변화가 있었는데요. 지금 토요경마도 이제 부산, 제주교차 경주가 세 경주가 이제 마지막에 준비가 됐죠.
네.
서울이 좀 일찍 끝나고 후반부에 이제 제주가 진행이 되겠는데, 뭐 그거 빼고는 뭐 큰 어떤 변화는 없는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편성은 어떻게 봤어요, 이번 주?
좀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오늘 토요경마도 그렇게 뭐 쉽게 레이스가 끝날 수 있는 경주가 많지가 않습니다. 그만큼 또 특히 이제 상위군 레이스 같은 경우는 또 상당한 또 혼전이 예상이 되는 경주들이 많다는 점에서 오늘 토요경마는 뭐 중배당 이상의 배당이 상당히 좀 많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는 하루입니다.
예, 아무래도 그 1000m 편성은 이제 하나밖에 없고 1200, 1300 이렇게 되니까 전반부는 그래도 조금 뭐 혼전이긴 하지만은 좀 힘이 있는 마필들이 좀 우세할 것 같고, 후반부는 또 이게 1700이 두 경주가 연달아 있잖아요.
예.
이런 경주는 1700 경주는 좀 배당으로 연결되는 경주가 아마 많이 있는 만큼 후반부 쪽에 배당을 한번 노려보시기 바라고요. 자, 전천후 의원이 첫 번째 승부를 3경주에 준비를 했고, 그 다음에 8경주가 메인입니다. 그리고 제주교차는 8경주 준비가 됐습니다. 그리고 백마왕은 5경주, 그리고 서울 마지막 경주인 12경주를 메인으로 제주 7경주를 추천 경주로 해서 각각 3개 경주씩 승부 경주 진행을 별도로 녹음을 하겠습니다. 자, 1경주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국산 5군 마령 1300입니다. 총 9마리 출전인데요. 뭐 뚜렷한 강축은 없다고 봐야죠.
네, 뭐 인기마 한 세 마필 정도 싸움이라고 보여지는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우선 어느 마필 가장 강하게 봐요?
일단 이제 8번 이제 길소니아 마필이 직전 경주에서 뭐 완벽하게 컨디션 변화를 보였던 마필이라는 점에서 이 8번 길소니아 마필을 좀 더 우세한 마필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보니까 길소는 뭐 이번에 아주 뭐 초강력한 어떤 조교를 하고 나왔기 때문에 일단 8번마의 우세는 좀 점쳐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직전 승부전에서 이제 후미권 따라갔던 그 5번마 아그리핀이 지난주에 조교를 하다가 이제 이번 주로 좀 넘어왔는데, 글쎄요, 뭐 이찬호 기수의 감량이라면은 일단은 뭐 좀 <laughs> 머리가 좀 아픈데, 사실은 직전 경주 빼고 그 전에 두 번의 경주에서 감량으로 탔던 그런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능력은 뭐 크게 더 나올 마필은 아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고요. 1번마 스마트 퀸이 지금 14주 만에 출전인데 서승훈 기수를 덜컥 올려놨어요.
네.
이 부분은 조금 우리가 관심을 가져봐야 되겠죠, 아무래도.
뭐 요 마필도 지금 보면 뭐 그렇게 좀 출전 터울이 좀 있었으면 좀 훈련을 좀 빡세게 시키면서 나왔어야 되는데 뭐 이 마필 자체가 워낙에 또 훈련 내용이 그렇게 강한 마필이 아니기 때문에 뭐 변화 없는 그러한 이제 모습 속에서 나왔다는 점에서 아마 뭐 인기 자체는 어느 정도 좀 끌 것으로는 보여지지만 제가 봤을 때는 좀 어렵지 않겠느냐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다른 복병마는 어떤 마필을 봐요?
뭐 복병마라 해봐야 이제 3번 이제 특명작전이 되겠는데 이 특명작전은 직전 경주에서 이 레이스 이 흐름이 빨랐습니다. 부산성킹이 선행을 주도했던 좀 빠른 흐름에서 너무나 느슨하게 경주를 운용을 하는 바람에 자, 늦게 올라왔던 이 3번 특명작전. 이번에는 레이스 흐름이나 모든 것이 지난번보다는 뭐 그렇게 빠르지 않다는 점에서 아마 이 3번 특명작전이 라스트의 추입력을 발휘를 해본다면 입상 기대치를 좀 살려볼 수가 있다. 이렇게 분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이제 1경주는 그 7, 8번마 길손에 대한 어떤 믿음은 좀 있는 경주가 되겠고, 자, 후차권, 현장에서 좀 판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경주입니다. 국산 5군 마령 1300, 총 9마리 출전입니다. 어떤 마필 세게 봐요?
5번 이제 실버하트가 이번에도 이제 단독 선행의 찬스를 또 맞이를 하고 있는 마필로 이제 보여지는데, 자, 직전에 이제 1400m 승군전에서도 충분히 외곽에서 감아가지고 기본 능력을 이끌어냈다는 점에서 요번에는 이제 거리가 줄어들었죠. 1300m. 이번에도 이 5번 실버하트는 강력하게 또 선행을 주도할 것으로 보여지는 마필인 만큼 이번 레이스만큼은 이 실버하트를 주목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5번마 실버하트, 뭐 마필이 점점 힘이 차는 그런 모습이라서 5번마 우세하게 볼 수가 있겠고요. 이 3번마 황금이 지금 보면은 직전에 이제 인기 1위까지 좀 팔렸던 마필인데, 이 좀 부진했어요. 지금 앞에도 못 가고 지구력이 좀 부족한 모습을 보였는데, 이번에 문세영 기수를 이제 다시 한번 태웠기 때문에 현장에서는 어느 정도는 좀 팔리지 않겠느냐 이렇게 좀 판단할 수가 있겠고요. 일단은 뭐 유재필 기수가 조교를 했는데, 조교 강도 자체는 직전보다는 조금 높아진 그런 모습을 보일 수가 있겠고, 나머지 마필 중에 어떤 마필 꼽으라면은?
저는 6번 이 리더스 러너를 좀 관심을 좀 가져야 되는 마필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 마필은 이제 지난번에 이렇게 타는 내용 봤을 때는 뭐 그렇게 내측에서 승부가 좀 강하게 걸린 그러한 모습은 좀 아니었습니다. 앞선이 무너지면서 어영병 타가지고 이제 들어왔는데, 그때 이 리더스 러너가 방춘식 기수가 조금 적극적으로만 좀 더 밀었다면 내측에서 우승까지도 가능했습니다. 물론 이제 이 오늘이가 바닥에서 추입으로 날라 들어왔던 레이스가 되겠는데, 이 6번 리더스 러너 같은 경우는 아마 방춘식 기수가 직전에 깜짝 놀라지 않았느냐. 요번에는 직전보다도 이 훈련 내용이나 그리고 강도 자체를 좀 더 높이면서 출전을 하고 있는 마필인 만큼 6번 리더스 러너 다시 한번 공략을 해본다면 도전 가능한 마필로 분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일단 이번 이경주는 5번마 실버하트의 좀 상승세가 기대가 된다. 이렇게 정리가 하겠고요.
8월 24일 토요일 서울 3경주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3경주는 신마급의 마필들이 출전을 하고 있는데 지난번에 좀 사연을 가지면서 나왔던 마필도 지금 출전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훈련 때에 확실하게 또 이 컨디션 변화를 보였던 마필들까지 나왔기 때문에 이번 3경주는 무조건 배당이 나올 수 있는 그러한 분위기로 볼 수밖에 없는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일단 이제 전천후가 이번 경주에서 <clears throat> 인기마 한 마리는 완전히 아작을 내면서 삭제를 합니다. 요 마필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상당한 인기가 이번 경주 예상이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번 경주 전개도 불투명하고 그리고 마필의 사이즈가 강하지가 않습니다. 그렇지만 전천후가 노리는 말은 훈련 때 변화가 온 마필이 되겠고 또 지난번에 이 걸음을 또 아껴놨던 마필들까지 나왔기 때문에 자, 이번 3경주는 무조건 배당을 노립니다. 배당을 강력하게 노리면서 오늘 토요경마 첫 번째 승부경주 한번 짜릿하게 중배당 쪽으로 배팅의 포인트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4경주 가겠습니다. 혼합 4군의 마령 1200. 혼합 4군인데 뭐 별 마필이 좀 없어 보이지 않느냐 이렇게 보는데, 일단 2번마 스트롱윈드가 직전에 뭐 불량주로 좀 빠른 페이스였습니다만은 상당히 어떤 능력을 좀 발휘를 했던 그런 경주로 평가할 수 있겠는데, 일단 2번마는 뭐 인정을 해야 되는 그런 경주라고 봐야 되겠죠.
예, 이번 스트롱윈드는 직전에 뭐 워낙에 좋은 성적을 냈던 마필이라는 점에서 뭐 이번 경주는 또 선행까지도 나설 수 있는 그러한 편성을 만났죠. 그래서 이번 스트롱윈드는 축마로 인정을 해야 되는 레이스고, 이제 후차권에서 다른 마필들 쪽으로 한번 압축을 해봐야 되는데, 일단 저는 이제 3번 담양미소의 선전을 한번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지금 이 담양미소가 지금 1300, 1400을 꾸준하게 뛰고 있는데 직전에도 이제 내측 선입 전개로 최적의 전개를 했습니다. 물론 이제 라스트에 착차 없이 이제 막판에 근성을 이끌어냈는데 요 마필은 이번 주 훈련 내용 자체는 비교적 좋았습니다. 직전보다 분명한 것은 이 편성 자체를 떠나가지고 이 마필의 걸음 변화를 보였다는 점에서 3번 담양미소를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3번 말씀해 주셨고, 저는 4번마 승부신화 역시 또 문세영 기수인데요.
12전 동안 뭐 2착 한 번의 어떤 부진한 마필입니다. 하지만은 지난 경주 이제 문세영 기수 태우면서 물론 뭐 베스트를 다 했던 어떤 그런 경주라고 평가를 할 수 있겠지만은 주로 조건도 좀 무거웠고 더군다나 조교 강도도 직전에는 좀 약한 속에서 뛰었는데 이번 주에 뭐 43주에서 아마 가장 그 조교 강도를 좀 올리면서 문세영 기수를 태웠기 때문에 4번마 승부 신화를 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백마왕입니다. 자, 8월 24일 토요경마 승부경주 코너입니다. 자, 토요일 승부경주에서는 자, 5경주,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서울경주죠. 12경주 메인, 그리고 제주는 첫 번째 경주 7경주, 이렇게 세 경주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일단 5경주에서 한번 배당을 노려보겠는데요. 자, 국산 육군의 마령 1200, 총 14마리 출전입니다. 게이트 뭐 꽉 채워져 있는 그런 편성이고, 또 뭐 지금 거리 적응력을 갖춘 마필은 8번마 글로리 일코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자, 전체적으로 이제 각 마필들의 그 뛰는 모습을 좀 분석을 해보니까 좀 이번 경주에서 다른 사람들은 이 마필을 경주 조건이 안 주어졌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만은 백마왕이 보는 관점에서는 이 마필은 역으로 경주 조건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아마 직전 데뷔전에서 보였던 어떤 그런 미숙한 모습을 보이지 않을 그런 경주 조건이 준비가 됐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 경주 5경주는 그래서 아마 좀 상대적으로 배당이 좀 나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는 마필을 축으로 세워서 공략을 하겠고요. 후차권 마필도 제가 봤을 때는 뭐 데뷔전의 그 미숙한 모습에서 완벽하게 좀 경주마로서의 그 탈바꿈을 해가고 있는 마필, 좀 부진마인데, 또 요 마필도 지금 마방에서 보면은 좀 배당을 싸먹는 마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만 연결이 된다면 상당히 좀 배당이 많이 나올 수 있다, 이런 판단에서 이번 5경주를 배당 승부로 좀 배당으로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뭐 배당 얼마나 나오느냐는 이제 현장에서의 어떤 움직임의 배당판의 흐름을 좀 봐야 되겠지만은 뭐 제가 봤을 때는 뭐 충분히 좀 최근에 보던 중에는 상당한 고배당까지 연결이 가능하다, 이런 판단에서 5경주를 자 배당 승부로 준비를 했습니다. 뭐 배당 좋아하시는 분들, 자 백마왕의 5경주 현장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6경주입니다. 국산 육군 1300 마령 총 8마리입니다. 뭐 거리 감각은 좀 있지만은 어떤 마필에 주목을 해요?
저는 이제 3번 이 통일의 함성을 이번 경주에서 추천을 다시 한번 또 드릴 수가 있는 마필로 보여지는데, 뭐 1200을 뛰면서 뭐 거의 가까스로 입상을 했죠. 그런데 요 마필은 아직 뭐 나이가 어린 마필이고 그리고 직전에 1200 데뷔전을 맞이를 하면서도 뭐 곧잘 뛰었던 마필이 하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출전마들의 전력 자체가 그렇게 센 놈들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3번 이 통일의 함성의 선전을 기대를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통일의 함성. 뭐 어쩌면은 좀 빠르게 뭐 앞선 전개를 갈 수 있는 마필로 보이고, 일단 후차권도 지금 5번마 빅히트가 뭐 직전에 나름대로 이제 막판 탄력을 보이면서 후미권에서 올라오는 게 유리한지, 아니면 7번마 샹그리라의 어떤 초반 빠른 전개가 유리한지, 뭐 이쪽에서 아마 전개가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겠고요. 예, 복병권이라면 뭐 있어요? 보이는 거?
글쎄 뭐 복병권에 뚜렷하게 딱 눈에 들어오는 마필은 없습니다.
예, 그렇다면 일단 이번 6경주는 3번 말을 축으로 추입을 놓을 5번이냐, 앞선을 전개할 7번이냐, 요 두 마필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7경주입니다. 국산 5구 마령 1300입니다. 이거는 1번마 천왕동이가 이제 그 직전에도 이제 에머렌스의 자마로서 아마 순발력을 발휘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뭐 그냥 선행 그냥 치고 나가가지고 뭐 여유승을 거뒀습니다. 주폭이나 이런 것은 그렇게 뭐 시원하게 좀 마음에 들지는 않았습니다만 지난 경주 이제 편성이 좀 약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뭐 그래도 또 이번 편성도 뭐 별거 없잖아요.
그렇습니다. 이번에도 뭐 인게이트에서 뭐 단독 선행이 유력시되는 마필이고 지난번도 보면 선행을 뭐 밀고 나간 것이 아니라 자꾸 이제 외곽에서 선행을 나갔기 때문에 일본 천왕둥이는 축마로 인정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레이스라고 보여지고, 후착에서 <clears throat> 이제 좀 관심을 가져야 되는 마필은 외곽에 있는 9번 우진 쌩쌩이 되겠습니다. 이 마필은 이제 지난번에 이 초반 자체가 좀 느린 마필이죠. 초반에 좀 발주가 안 좋은 모습 속에서 중반 외곽을 타면서 이제 스무스하게 올라오는 그러한 스타일의 마필이 되겠는데, 뭐 직전 레이스는 워낙에 앞선 자체가 빨리 흘러가니까 외곽에서 너무나 늦게 좀 발동이 좀 걸리면서 착차를 좀 내면서 좀 이제 착순권에 이제 들어갔던 마필이 되겠는데, 요번에도 이 우진생생은 1번 천왕둥이가 이제 빠르게 앞선을 끌고 나갈 수 있는 레이스지만 뭐 그렇게 중간 그룹에 있는 마필들의 전력이 센 놈들이 없다는 점에서 9번 우진생생 좀 관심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좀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는 유일한 그런 마필이고요. 예, 저는 뭐 7번마 머니영웅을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 이제 그동안에 좀 뭐 앞에도 뛰고 뒤에도 뛰고 이랬었던 마필이죠. 근데 지난 경주 때는 뭐 완전히 지금 바닥에 늘어져 있다가 막판 걸음을 보였는데, 뭐 거리 1300이라서 옛날에 뛴 거로 보면은 한번 이번에는 한번 중위권 정도에서 배당을 노려볼 수 있는 마필로 7번마 머니 영웅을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8월 24일 토요일 서울 8경주 메인 승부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8경주는 충마가 없습니다. 그만큼 혼전이 상당히 심한 레이스인데, 자, 이번 메인 승부 경주도 역시 배당을 공략을 하는, 자, 메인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기본 순발력을 앞세워 가지고 선행권 마필들이 많습니다. 앞선에서 경주를 이끌 수 있는 선행권 마필들이 많은데 이번에는 따라갑니다. 따라가는 전개 속에서 라스트에 한 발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 마필이 지금 출전을 했고, 또 한 마리 노리는 배당 마필은 직전 경주에서 자, 요 마필이 생각만큼 굉장히 좋은 성적을 냈습니다. 이렇게까지 잘 뛸 것으로 보지 못했던 말이 되겠는데 생각 외로 상당한 선전을 했던 마필, 그리고 직전 레이스에서 인기가 많이 실렸음에도 불구하고 또 인기에 부응을 하지 못했던, 자, 마필들까지 한번 잘 엮어가지고, 자, 오늘 토요일 경마 8경주 메인 승부 경주 강력하게 한번 배당을 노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제가 주력으로 때리는 마필들 같은 경우는 거의 뭐 100배 정도까지 예상을 해볼 수 있는 엄청난 또 고액 배당을 형성하고 있는 그러한 마필들이기 때문에, 자, 오늘 토요일 경마 메인 승부 경주 제대로 한번 항구라를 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구경주입니다. 혼합 3군의 1400, 총 13마리 출전입니다. 자, 이번 경주 일단은 뭐 선행마는 정해져 있죠.
네, 이번 경주는 이제 지금 이제 출전 주기가 좀 길어진 모습 속에서 나오고 있는 5번 이제 문학 스피드가 뭐 강력하게 선행력을 이끌어낼 수 있는 전력을 갖고 있는 마필이 되겠는데, 뭐 요 마필은 지금 출전 주기는 길어진 마필이지만 뭐 훈련 내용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뭐 지난 이제 1300m에서도 선행을 못 나가면서 이제 1위마하고 현격하게 능력 차이를 좀 보였는데, 뭐 요번 경주는 편성 자체가 상당히 약합니다. 그리고 너무나 편안한 단독 선행력을 이끌어낼 수가 있다는 점에서 5번 문학 스피드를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13번마 스마트 체스넛이 이제 직전에 정상 파티 요거하고 이제 뛰었는데, 요때도 이제 상당히 좀 빠른 페이스에서 좀 후미권 참다가 외곽 무빙을 일단 한번 떠봤던 그런 마필이라서 뭐 거리는 1400으로 좀 늘었지만은 직전 경주에서 변화를 보였던 마필이라는 점에서 13번마 어느 정도 이제 인기를 좀 몰아갈 마필이 되겠고요. 다른 마필들 좀
이제 7번 이제 클레이 사격이 되겠습니다. 국내산 마필인데 요 마필은 이제 직전 경주 기본 순발력까지 이끌어내면서 라스트까지 이제 근성을 이끌어냈는데, 자, 그때 뛰었던 뭐 톱 스페셜이나 문학보우, 자, 요러한 마필들이 다 그 다음번 경주에서 입상을 했습니다. 그만큼 이 클레이 사격이 국내산 마필이지만, 자, 선의권에서 꾸준하게만 뛰어준다면 라스트까지 한번 한 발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 마필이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저 직전 경주 이제 공백 후에 나와서 나름대로 좀 선전을 했기 때문에 7번마 클레이 사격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10경주입니다. 국산마 4군의 1700입니다. <clears throat> 이건 좀 어느 정도 인기마 구도로 보이죠?
예, 인기권에서 좀 압축이 가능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저 분석을 해볼 수가 있는데, 자, 외곽에 있는 10번째 싱싱2000을 추천을 드립니다. 지난번에 중후미권에 있다가 이제 추입력을 이끌어내 가지고 준우승을 차지를 했는데, 자, 그때 당시 근성 자체가 상당히 많이 좋아진 모습을 또 보였던 마필이 되겠고, 뭐 이번 주에도 이제 문세영 기수가 또 훈련까지 담당을 하면서 월요일 날에 아주 강하게 또 스포까지 놔주면서 열심히 조교를 시켰는데, 자, 이 10번 싱싱2000 1700m 거리 자체는 처음으로 지금 도전을 하고 있지만 편성을 봤을 때는 입상의 한 자리는 충분히 차지를 해줄 것으로 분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번 10경주 아까 처음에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1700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어떤 마필이 지금 선행을 장악을 하느냐, 이게 좀 문제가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선행을 나가는 마필이 뭐 가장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저는 이제 연속 승군이지만은 2번마 성공 퍼레이드가 44조에서 이제 박태종 기수를 좀 얹혀놨는데 조금 무디게 뛰는 어떤 그런 맛은 있습니다만은 전체적으로 뭐 조교 강도나 탄력감이 상당히 좋았다는 점에서 2번마 성공 퍼레이드를 좀 말씀을 드려보겠고, 나머지 마필들 중에서는 어떤 마필 볼 수가 있겠어요?
또 나머지 마필 중에서는 직전 경주 이제 외곽을 타면서도 상당한 또 근성을 이끌어냈던 8번 칼라하리. 자, 2등국이지만 요 마필도 충분히 자기의 걸음 자체는 지니고 있는 마필이라는 점에서 8번 칼라하리 충분히 도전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또 보니까 이번 경주는 이제 49팀에서 1번, 7번, 9팀에서 또 8번 칼라하리 이렇게 세 마리가 나와서, 예, 어느 쪽으로든 뭐 한 마리는 좀 승부를 해주지 않겠느냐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자, 11경주입니다. 국산마 3군 1700. 이번 경주도 이제 1700으로 좀 치러집니다. 조금 혼전으로 좀 볼 수가 있겠는데 어떤 마필을 세게 봐요?
저는 이제 이 2번 수성비알이 지금 최근 두 번의 경주에서 상당히 좀 무기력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데 예전의 능력을 이번 레이스에서는 찾을 것으로 보여지는 마필이 되겠습니다. 자, 이 2번 이제 수성비알이 이번에 이제 이상혁 기수가 2주간에 걸쳐가지고 상당히 열심히 훈련을 시켰습니다. 또 월요일 날에 강하게 또 이 구보를 놔줬을 때 말이 조금은 안쪽으로 좀 기대는 듯한 모습은 보였지만 주폭 자체는 예전에 그 시원스러웠던 그러한 주폭의 모습을 보였다는 점에서 이번 수성비알, 자, 이번만큼은 관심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이번 11경주가 뭐 상당히 좀 혼전도가 있는 경주이기 때문에 일단 뭐 충마를 뭐 잘 잡는 게 뭐 가장 중요해 보이고요. 좀 저는 뭐 이번 경주 상당히 좀 어렵게 봐가지고 일단 뭐 좀 더 분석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경주입니다. 자, 11경주 이렇게 정리를 하겠고 전천후 의원이 2번마 수성비아를 얘기를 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백마왕입니다. 12경주입니다. 국산마 1군 핸디캡 1800. 지금 메인 승부를 이 마지막 경주에 좀 가져간다는 거는 상당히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그런 부분인데, 마침 뭐 이번 주부터 각 경마장별로 돌아가면서 이제 그 후반부 경마를 책임을 지기 때문에 이번 12경주 뒤에 이제 제주 경주 세 경주가 남아 있기 때문에 뭐 좀 경마를 더 하시고 가실 분 계시겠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이번 경주는 <clears throat> 제가 노리는 마필이 승부가 단단히 걸렸습니다. 그리고 걸릴 수밖에 없고 또 이번에는 무조건 온다고 저는 판단을 해요. 그동안에 좀 부진한 모습을 계속 보였습니다만은 지난 경주보다는 뭐 월등하게 지금 좋아져 있고 경주거리 자체가 이 마필에게는 딱 맞는 어떤 경주거리를 출전을 하는 이상 이번에는 초강공이다. 뭐 쌍시까지 한번 때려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마필이 이번 12경주에 출전을 했습니다. 제가 지금 승부경주 가져가는 것은 다들 마필 상태가 좋아졌거나 아니면 레이스 조건이 너무 좋거나 이 둘 중에 하나인데, 이 마필은 레이스 조건도 좋고 마필의 상태도 좋아졌어요. 그래서 이번 12경주를 한번 메인 승부로 한번 대가리, 쌍식 대가리까지 놓고 때려보는 그런 경주로 12경주를 메인 승부로 지정을 했습니다. 뭐 일찍 가시는 분들은 어쩔 수가 없고, 좀 늦게까지 계시는 분들, 자, 마지막 서울 마지막 12경주 백마왕의 메인 승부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백마왕입니다. 이제 이번 주는 제주교차 경주가 이제 늦게 끝납니다. 이렇게 되면 다음 주에는 부산이나 서울 이런 경주들이 또 늦게 끝나게 되겠는데, 이번 제주 7경주는 3세 이상 핸디캡 900m입니다. 능력차가 그렇게 크지가 않고요. 뭐 레이스 전개도 그렇게 경주력에 영향을 미칠 정도의 어떤 발빠른 마필, 도주마 이런 마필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 게임이에요. 지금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입상률이 거의 막 20%대, 높은 마필이 이제 40%, 50% 가는 마필도 있습니다만은, 일단 이번 경주는 좀 한번 의지를 보이는 마필을 한번 때려보고 싶다는 쪽에서 승부 경주로 준비를 했습니다. 뭐 최근에 또 지난 경주 타는 거 보니까 또 어영부영 막판에 걸음만 쟀던 마필이기 때문에 이번 제주 7경주 한번 그 마필 대가리 놓고 일단 배당 쪽으로 우선 공략을 들어가는 승부 경주로 제주 7경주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제주 7경주 반드시 적중을 일궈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8월 24일 토요일 제주교차 8경주 승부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8경주죠. 이번 경주는 아마 외곽에 있는 10번 우량호가 가장 많은 인기를 끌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렇지만 이번 레이스에서 전천후가 노리는 마필, 아마 전천후의 팬 여러분들은 아실 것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어떠한 마필을 추천해가지고 완전 개작살을 났는지 잘 아실 것입니다. 바로 그 녀석을 다시 한번 이번 경주에 축으로 세워서 노립니다. 분명한 것은 지난번에 준비가 좀 덜 된 상황에서 졸전을 치렀다면 요번에는 준비가 완벽합니다. 직전 경주 비록 졸전이었지만 이번에는 무조건 온다는 그러한 느낌을 받았었고, 또 마방의 사연까지 잘 알고 잘 파악을 하고 있는 마필이라는 점에서, 자, 오늘 제주교차의 8경주, 자, 승부경주 한번 짜릿하게 현장에서 적중의 기쁨을 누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경주네요. 구경주, 제주 구경주. 한라마 1군 핸디캡입니다. 총 10마리가 출전했는데, 자, 일단은 4번마 얼육선호가 근소하게나마 좀 우세를 정할 수가 있겠죠. 일단은 뭐 선행은 가는 거 아닙니까, 이거?
예, 요번에도 월륙순호가 뭐 선행력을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러한 편성을 만났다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 부담 중량이 다시금 또 2kg 이제 좀 늘어났죠. 2kg가 늘어났기 때문에 과연 59를 받아가지고 막판까지 버틸 수가 있겠느냐. 요것도 잘 한번 좀 생각을 해 봐야 되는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좀 4를 놓고 가는 거는 좀 불안하다, 저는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일단은 레이스 전개상으로는 지금 선입을 따라갈 수 있는 3번마 입소문이 예, 좀 늘어난 거리에서 만약에 사가 무너진다면 거꾸로 거리가 늘었기 때문에 뭐 추신마보다는 앞선에서 가면서 버티는 마필들을 한번 노려봐야 되겠는데, 일단 3번마가 선입권 따라가면서 한번 버티기를 노려보지 않겠느냐, 이런 쪽에서 3번마 입소문을 좀 배당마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고요. 전천후에는 어떤 마필?
저는 이제 6번 이제 거가대로 요 마필을 좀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빼고
왜냐하면 어차피 요번 레이스는 좀 초반도 빠르고 선위권 뛰는 마필들도 기본 사이즈가 좀 있는 마필들이 되겠는데 좀 초반 중반까지 조금은 이 선위권에서 좀 경합이 좀 일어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이 6번 이제 거가대로가 라스트에서 추입력을 제대로 한번 이끌어낸다면 지난번 마지막에 올라왔던 끝걸음 정도의 탄력이라면 6번 이 거가대로 충분히 도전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이 마필은 최근에 이제 옛날에는 좀 앞에 뛰었던 마필인데 최근에 좀 참고 뛰면서 장우성 기수 연속해서 지금 세 번째 기승인데요. 일단 6번마 거가대로 좀 관심을 가져주셔야 될 마필로 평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8월 24일 토요경마 해설 방송을 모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장까지 좋은 성적 거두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